그러면은 이백만 원에 대해서 사천만 원이니까 약 스무 배 장사를 하게 되는 거야. 근데 그 스무 배마저도 내 돈은 하나도 없어. 돈은 이렇게 버는 거야. 우리도 그들처럼 한번 벌어보자. 은행이 돈을 어떻게 버는가 한번 생각해 봤나? 일반적으로 생각하면 은행은 예대마진이라 그래가지고 예금 이율하고 대출 이율의 차이를 가지고 돈을 번다? 그리고 우리 그렇게 얘기를 하고 그렇게 알아. 근데 어디까지 그게 진실일까? 자, 요즘으로 따지면은 예금을 만약에 일억을 맡기면 한 이 퍼센트 이자를 준다고 가정하자. 사-, 실제로는 그것도 안 주지만, 그리고 만약에 그 일억을 누구한테 빌려줬다. 그러면 한 삼 퍼센트 이자를 받는다고 그렇게 치자. 가정을 그렇게 하는 거야. 그러면은 일억이면은 일 년에 백만 원의 이자 차익이 생기겠지. 시중에 은행들 자기 빌딩도 가지고 있고 은행 직원들 웬만한 기업들 직원보다 연봉도 훨씬 많아. 근데 그래 얼마나 많은 돈이 돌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해서 백만 원씩 모아서 그런 빌딩 사고 고액의 연봉 주고 이게 가능할까? 그 외에 어떤 비밀들이 있을 거야. 백 명이 일억씩 은행에 예금을 했다고 치자. 만약에 백 명이 동시에 그 돈을 모두 찾겠다고 하지는 않겠지. 만약 모두가 한 번에 찾아간다고 하면 은행은 준비되어 있는 돈을 내어줄 수가 없겠지. 또는 그거를 대출을 아무데도 해줄 수가 없겠지. 계속 가지고 있어야 되니까. 근데 만약에 모든 사람이 그걸 다 찾아가겠다고 해서 은행에 돈이 고갈이 되면 이런 걸 뱅크런이라고 한다고. 근데 그런 일이 거의 일어나지 않아. 근데 일어났던 적이 있지. 언제 그랬냐면은 기억하는 사람들이 글쎄 몇 명 있을지 모르겠는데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IMF가 막 터지고 할 때 당시에 그 엄청 많은 종합금융회사들이 막 연쇄부도를 맞았고, 또 이천십일 년 부산저축은행 등의 여러 상호저축은행들이 영업이 정지돼가지고 사람들이 피해를 입었던 적이 있어. 그때 은행에 대한 불신이 확대되면서 그냥 대규모 예금 인출 사태가 발생해가지고 은행들이 막 파산하고 난리가 난 거야. 누구는 예금을 했기 때문에 금방 찾지 않을 거고, 또 어떤 사람은 대출을 일으켰지만 그 대출을 한 번에 다 찾아다 쓰는 게 아니고 야금야금 언제든 찾아 쓸 수 있는 상태로 만들 거야. 어떤 사람은 뭐 한 번에 찾아다 쓰는 사람도 있지, 물론. 그러니까 대출도 모든 대출이 다 한 번에 찾아다 쓰는 게 아니고, 찾았지만 그 돈을 한 번에 사용을 하기도 하지만 다른 통장에다가 잠깐 보관을 하기도 하고, 아니면 마이너스 통장 같은 경우로 필요할 때마다 찾아 쓰는 이런 대출도 있단 말이야.
그래서 실질적으로 통장은 현금이 아니라 돈을 찾을 수 있는 증서에 불과해. 그냥 인쇄된 프린트에 불과하다는 거지. 은행이 왜 일 개월 예금, 뭐 삼 개월 예금, 육 개월 예금, 일 년 예금 이런 상품들을 골고루 내냐면 언제 누가 얼마만큼 찾아갈 것이라는 예측을 할 수 있는 바운더리를 만들어 놓는 거야. 그래서 예측을 할 수 있다면 그걸 가지고 뭐 단기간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금액이 얼만큼이 되고 장기간 사용할 금액이 얼만큼이 되고 이런 걸 계산을 해낼 수가 있다는 거지. 그리고 우리 소비자들은 만약에 그 약속을 어기면 페널티를 물어. 만약에 그 기간보다 오히려 더 오랫동안 맡겨도 그만큼 이율을 주질 않아. 딱 정해져 있는 그 기간만큼 은행이 계산한 만큼 우리가 수행하도록 유도를 하는 거지. 그렇게 해서 BIS 비율, 이게 뭐냐면은 지급준비율이라고 해. 지금 얘기한 것처럼 모든 사람들이 맡겨놨다고 해서 또는 빌려간다고 해서 한 번에 다 가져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일정 비율만큼을 은행이 보유를 하고 있으면 아까 얘기했던 그런 뱅크런 사태가 일어나지 않는다고 정의를 내려놨어. 우리나라의 지급준비율은 평균적으로 칠 퍼센트 정도고 지금 현재도 칠 퍼센트야. 이 이야기는 뭐냐면은 은행이 내줘야 할 돈이 백억일 경우에 은행은 실제로 칠억만 가지고 있어도 가능하다는 얘기지. 그러면 약 십사분의 일만 가지고 있어도 되는 거야. 누가 만약에 일억의 예금을 한다면 그 일억 예금이 지급준비금으로 사용이 될 것이고 그 돈은 아까 얘기한 대로 열네 배로 불어나기 때문에 십사억을 대출을 해줄 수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야. 그래서 아까 처음에 얘기한 일억의 이 퍼센트인 이백만 원을 이자로 지급을 하고 그 일억은 열네 배만큼 불어나서 삼 퍼센트인 사천이백만 원을 이자로 받는다는 얘기지. 그러면 아까는 우리가 백만 원의 마진이 남는다고 했는데 실질적으로는 사천만 원 정도의 이익이 남게 되는 거고, 그러면은 이백만 원에 대해서 사천만 원이니까 약 스무 배 장사를 하게 되는 거야. 근데 그 스무 배마저도 내 돈은 하나도 없어. 은행의 돈이 아니라 다 빌린 돈이라는 거지. 우리 보통 사업을 하면서 뭐 십 퍼센트네 이십 퍼센트네 이익률 그거 가지고 어 이익률 괜찮다 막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은행은 자기 돈 한 푼 없이도 스무 배 장사를 할 수 있는 거야. 엄청나게 매력적인 사업이라는 거지. 그러니까 누군가가 은행 사업을 한다라는 것은, 그래, 그런 국가에서 그런 영업 허가권을 내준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엄청난 혜택이라고 볼 수도 있는 거지.
은행하고 똑같진 않지만 비슷한 사업들이 또 여러 가지가 있어. 예를 들면 상품권. 상품권 실질적으로 아무것도 아닌 종이를 찍어내고 그 종이를 대가로 돈을 먼저 받아. 상품은 팔지도 않았는데. 물론 사용처가 많은 큰 기업이나 상품권을 발행해가지고 유통을 시키고 하는데 뭐 그들이 몇 배 불리는 것까지는 아니어도 아무런 상품을 팔지도 않았는데 돈을 미리 받는다는 건 엄청난 사업이라는 거지. 또 은행보다 한 수 더 높은 데가 어떤 데냐면 보험사야. 은행하고 거의 똑같은 역할을 하고 있어. 그리고 보험이라는 거는 일어날지 모르는 미래의 불안함에 투자를 하는 거야. 그리고 심지어는 내 돈을 맡겼는데 그 돈을 내가 받으려고 하잖아? 그러면 중도 해지 수수료라고 더 많은 명목으로 <laughs> 수수료가 더 높다는 거지. 시작할 때도 일정 금액을 떼고 시작하고. 뭐 이건 지금 금융적인 얘기를 했고 일반적인 회사들을 또 생각해 보자고. 건설회사? 건설회사는 실제로 어떤 비용들이 들지 한번 생각해 보자고. 그냥 예를 쉽게 하기 위해서 재개발이나 재건축을 얘기를 해볼게. 실제 그렇진 않겠지만 극단적으로 얘기를 해보면 건설회사는 사장님하고 경리직원, 몇몇 관리직만 있어도 운영을 할 수 있어. 토지는 조합원들한테서 제공받고 건설비는 추가 분양해서 받기도 하고 또는 은행에서 빌리고. 근데 그마저도 건설회사가 직접 빌리는 게 아니라 조합원들이나 일반 분양자가 빌려서 비용을 제공한다고. 그리고 건설을 하는 행위는 누가 하지? 또 하청업체들이 해. 분양은 또 분양 대행업체가 하고. 건설회사는 그렇지만 전체 공사에 대해서 그 원가를 산정하고 그거에 대한 마진을 붙여서 이익을 가져간다는 거야. 그들은 커다란 기업이니까 가능하고 우리 같은 개인들은 불가능하다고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지. 맞아. 쉬운 일은 아니지. 근데 우리 사회의 모든 일들을 보면 아주 많은 일들이 다 저런 식으로 구성이 돼 있다는 거야. 예를 들면 또 삼성전자 갤럭시 폰 한번 보자고. 진짜 그 갤럭시 폰에 들어가는 순수한 원재료, 예를 들면 금, 구리, 플라스틱 뭐 이런 것들, 땅에서 나오는 그 진짜 원가 몇백 원이 들어갈지 몇천 원이 들어갈지 잘 모르겠어. 근데 원가 어떻게 계산하지? 이미 어느 정도 생산된 부품, 조립하는 사람들의 인건비, 일하는 사람들이 사용하는 식비, 또 공간 설비비, 물류비, 포장비, 중간에 엄청 많은 단계의 부가가치들이 붙어가지고 전체 원가를 계산을 한다고. 뭐 연구비라든지 이런 거 가지고 다 포함해서. 그러니까 전체적으로는 마진이 얼마 안 남습니다라고 표현하지만 그 중간중간 단계에 있는 것들을 다 건너뛰고 생각해보면 실제로는 어마어마하게 큰 부가가치가 난다는 거야. 어떤 물건이 생산된다고 할지라도 그 과정 속에는 엄청 많은 단계랑 사람들과 시설물들이 얽히고 설켜 있단 말이야.
그 단계 단계마다 부가가치가 더해져 가지고 최종 완전한 제품이 나오는데 그 사이에 누가 어떤 역할을 하느냐, 얼마나 부가가치 있는 일을 하느냐가 핵심적인 키가 된다라는 거야. 자, 요즘 많이 유행하고 있는 우리 배달, 이런 일을 한번 생각해 보자고. 어떤 사람은 오토바이를 만들어서 파는 거에서 부가가치를 얻는 사람도 있고, 배달을 직접 뛰어서 어떤 인건비를 받는 그런 사람들도 있고, 또는 배달 앱을 만들어 가지고 운영하는 사람들이 있어. 그러면 이들 중에서 어떤 사람들이 가장 부가가치를 높여서 일을 하고 있는 걸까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 일반적으로 부가가치가 높은 일은 사회적으로 인정받는 시스템을 구축한 사람 또는 그 기업이 돈을 많이 벌게 돼 있다는 거지. 최상위 포식자라고 할까? 자, 여기서 누가 주도권을 가지고 있는지를 한번 잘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야. 자, 우리도 비슷한 일을 할 수가 있긴 있어. 개인이 은행처럼 움직일 수도 있고, 근데 개인이 그렇게 움직이면 고리대금업자라고 비난받을 수 있는 거지. 그렇지만 대기업이 아니어도 저와 같은 비슷한 일들을 꾸며낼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대기업들도 결국 그들만의 힘으로 모든 것을 생산해내진 않는다는 거야. 그게 바로 레버리지라는 거지. 그 단계 단계 안에는 또 세분화된 단계들이 존재하고, 식당 하나를 운영한다고 생각해도 마찬가지로 쌀을 우리가 직접 생산하지 않잖아. 또는 테이블 하나 우리가 직접 만들지 않지. 숟가락, 젓가락마저도 누군가 생산한 것을 구입하거나 빌려다가 쓴다는 거야. 돈과 물건만을 얘기했는데 시간으로도 가볼 수 있어, 우리가. 회사의 사장님들이 근로자들의 시간을 돈으로 바꾸지. 시간을 사게 되면 동시에 여러 일을 진행할 수 있게 된다는 거야. 마치 컨베이어 벨트를 돌리는 효과가 나타나는 거랑 같은 말이지. 내가 가장 잘한다고 해서 내가 모든 걸 다 하게 되면 일이 효율적으로 진행될 수가 없어. 그래서 효율을 내기 위한 레버리지를 생각하자는 거야. 그게 인력이 됐든 시간이든 자본이든 항상 잊지 말자고. 돈을 잘 벌려면 레버리지를 이용한 시스템을 만들어놔야 된다는 거야. 내가 쉬는 동안에도 쉬지 않고 일을 할 수 있도록 말이야.